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다윗이 이 시편 119편을 썼는데 너무나도 은혜의 말씀이라서 함께 이제 나누고자 합니다. 새해 인사로 많은 그 사람들이 복을 빌어주었어요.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러면 참 왠지 기분이 좋아집니다. 복을 빌어주는 인사를 누가 싫어하겠습니까? 그죠? 그러나 진정한 의미로 누가 복을 주느냐가 중요하지요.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복을 줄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어떤 사람에게 자기의 복을 나눠주려고 합니까? 여러분들은 누구에게 복을 주고 싶어요? 여러분에게 있는 그런 복을, 그야 물론 자기 가족, 특히 순종 잘하는 자녀나 또 부모님을 잘 섬기는 그런 자녀들에게 복을 주려고 할 것입니다. 또 사랑하는 형제 자매, 사랑하는 가족들, 일가 친척들에게 이렇게 여러분의 복을 주기를 원하죠. 네, 우리는 누구의 자녀예요? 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자기 자녀들에게 이렇게 복을 주시기를 좋아하시죠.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은 다윗을 통해서 그는 어떻게 하여 하나님의 으로부터 복을 많이 받았는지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다윗은 97절에 보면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다윗은 말씀을 너무나도 사랑하기 때문에 종일 자기의 그 목소리를 마음으로 늘 작은 소리로 말씀을 읊조리고 그 하나님을 날마다 이렇게 사랑하면서 말씀을 사랑하면서 그래서 이제 그 말씀이 그에게는 너무나도 이렇게 익숙하고 그 말씀의 그런 그 계명들이 그는 너무 낯설지 않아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한 분별하는 영을 주시고요. 그래서 그 말씀의 그런 그 깊은 의미를 깨닫게 되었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주셔서 전쟁에서도 또 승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다윗은요, 하나님 말씀을 아주 꿀송이보다 더 달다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달게 먹을 때에 이 말씀은 영적인 양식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먹지 않으면 먹지 않으면 우리의 영이 이렇게 자랄 수가 없어요. 우리의 영이. 그래서 우리는 우리 몸이 자라려면 우리는 음식을 잘 먹어야죠. 골고루 잘 먹어야 되는데 우리의 영이 자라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골고루 이렇게 잘 먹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달게 먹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주실까요? 명철함을 주셔요. 명철함. 그래서 명철함을 주셔서 그 하나님의 계명, 그 어려운 계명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셔요. 이렇게 이 명철이라는 것은 굉장히 명확하게 분별할 수 있는, 사리를 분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인데요. 그래서 적들을 분별하는 데에도 이렇게 어려움 없도록 이렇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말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명철은 말씀을 지킬 수 있는 힘을 주시고요. 말씀을 또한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지혜와 그 분별력을 갖게 해가지고요. 그래서 유혹이 많은 이 세상에서 우리는 다윗은 자기 발을 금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발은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가는 거예요. 그죠? 막 그냥 PC방에도 가고 싶으면 가고, 그냥 나쁜 데도 그냥 막 그냥 카지노도 가고 싶으면 가는 거죠. 누가 말리겠어요? <laughs> 그렇지만 이것을 갖다가 이제 자기가 하나님 말씀 안에 이렇게 늘 함께 하고 있으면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곳이기 때문에 그 발이 그곳으로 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음식을 잘 먹는 사람은 건강합니다. 그런데 음식을 잘 먹지 않는 사람은 키도 잘 안 자라고 건강하지 못해요. 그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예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안다고 할지라도 지식적으로만 알게 되면 이것은 그냥 문자로만 끝나는 소설책이나 그런 교훈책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책을 정말로 내 마음, 내 생명의 양식으로 먹으려면 먼저 예수님과의 그 연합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의 연합이 이루어지지 않고서는 이 말씀의 그런 그 생명력을 힘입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연합하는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꿀송이보다 더 달게, 맛있게 그렇게 영적인 양식으로 먹을 때에 건강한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 말씀을 읽을 때, 아, 이 말씀은 다른 사람에게 잘 나눠줘요. 이 말씀은 아무개 집사가 들어야 될 말씀. 이 말씀은 우리 남편이 들어야 될 말씀. 이렇게 나눠주는데 이것은 정말로 맛있게 자기 그 마음으로 받아들이지 않은 거죠. 그것은 잘 먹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말씀이 나에게 조금 거스른다 할지라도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사람이 정말로 이렇게 맛있게 하나님 말씀을 먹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또한 먹기만 하고 이렇게 운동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 밥을 먹는데 운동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비만에 걸려요. 그래서 비만에 걸려서 여기는 또 캐나다에는 Canadian들 보면 굉장히 심각한 비만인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끝내 여러 가지 질병 가운데 있게 되는데요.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운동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먹고 운동하는 것이 뭘까요? 하나님 말씀을 먹고 운동하는 것. 이것이 순종이에요, 순종. 할렐루야. 믿습니까? 네. 말씀을 이렇게 먹고 또 순종을 잘 하는 거죠. 순종하는 사람은 실제적으로 말씀의 그 깊이와 넓이와 높이와 그 능력의 어떠함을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라 하면 기도하죠. 기도하면 응답의 역사가 있어요. 응답의 역사가 있어서 또, 아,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이렇게 안 되는 그것도 이렇게 응답해 주셨네. 저는 여기에서 예배 드린다는 건 이거는 임파서블이라고 생각했고 애당초 저는 도전도 안 했어요. <laughs> 그런데 이 믿음의 우리 젊은 우리 목회자 가정이 오셔가지고 자꾸 그냥 해보겠다는 거예요. 해보겠다고. 그래서 저는 또 노력도 안 했죠. 그런데 어떻게 어떻게 가정을 밟아가지고 이렇게 또 여기 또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기도하고 나니까 사용할 수 있는 은혜도 주시고, 또 우리 남편이 이렇게 영주권 이렇게 신청 제가 초대를 했는데 벌써 2년이 됐는데 연락이 없어가지고 도대체 정부에서는 왜 연락이 안 왔나 했는데 요번에 연락이 와서 이제 거의 다 됐다는 것입니다. 신체 검사랑 이제 그 criminal record만 하면 이제 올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이런 응답의 역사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먹고 운동해야 되는데 그 운동은 뭐냐? 그것은 순종하는 것이고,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와 그 능력의 어떠함을 체험하게 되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원하시는 뜻대로 우리의 삶을 전폭적으로 순종하는 자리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다윗이었습니다. 자, 이 다윗은 그렇게 하나님의 그 말씀을 사모하고 사랑하고 그것을 날마다 주야로 읊조리고 이랬더니 이렇게 전쟁에서도 이렇게 승리하였습니다. 영적인 전쟁에서도 승리했어요. 그럼 어떻게 거짓 행위를 미워할 수 있었을까요? 거짓 행위. 사람들은 나에게 와서 달콤한 말로 이렇게, 저는 좀 전에 다니던 교회에서 어떤 집사님이, 믿음이 좋은 집사님이 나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기 뭐야, 뭐죠? 뭐를 팔면은 이게 하나에 50만 원인데 이거를 두 개 팔면 나에게 통장에 날마다 50만 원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laughs> 이게 다단계죠. 근데 이 굉장히 달콤한 말이고, 그러면서 그걸 헌금하면 얼마나 좋으냐, 또 이렇게 좋은 얘기로 또 나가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거짓 행위를 우리가 분별할 수가 있어야 되죠.
근데 거짓 행위를 분별할 수 있어야 이것을 미워할 수 있는데요. 사람들은 우리를 이렇게 미혹시킬 때에 달콤한 것으로 다가와요. 그래서 그 미혹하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할 때에 이렇게 우리는 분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랬잖아요. 게으른 자는 개미에게서 가서 배워라. 그리고 우리가 정말 땀을 흘리고 일을 하기를 주님께서는 원하셔서 말씀 가운데 있잖아요. 그래서 그 말씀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것을 물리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다윗도 이렇게 주의 말씀을 가까이 내 마음에 내 생각에 그의 마음속에 둘 때에 그는 분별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쓸데없는 그러한 욕망이나 허욕이나 땀 흘리지 않고 얻으려고 하는 그런 것들로 인해로 이렇게 무너지게 되는데 그 모든 위험에서 그는 이렇게 이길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의 그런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들이 많이 그런 쪽으로 가가지고 굉장히 아주 위기에 있어요. 우리 한국 교회가. 그런 목회자들이 이제 이렇게 별 볼일 없는 목회자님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한 사람이 있더라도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내가 살면 되는데 이제 성도들이 없고 이렇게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으니까 그러한 연약한 그 목회자들을 이렇게 미혹하는 것들이 이제 달콤한 말로 미혹하는 그런 그 위기에 있는 우리 한국 교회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자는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고요. 그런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원수보다 나은 지혜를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그냥 늘 말씀을 늘 가슴에 품고 그 말씀을 늘 읊조리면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하면 내가 순종할 수 있을까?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하면 더 사랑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하나님을 기쁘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 늘 그런 생각을 했던 그 다윗이었죠. 그런 다윗에게 하나님께서는 스승보다 나은 명철함을 주셨어요. 그래서 어느 누구도 이 다윗을 이렇게 이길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붙잡고 계시고 하나님이 그의 모든 배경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그 사울 왕이 자기의 사위 다윗을 계속 죽이려고 하고 그 골짜기 골짜기마다 다니면서 피하고 있는 이 다윗을 이렇게 죽이려고 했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명철함을 주셔서 가까이에서 정말 이 굴 속에서 이 사울을 마주하게 됐죠. 그래서 사울이 거기서 변을 보러 들어갔는데 그 옷자락을 잘라가지고 나중에 나간 다음에 이제 사울에게 얘기했잖아요. 아버지여, 왜 나를 죽이려고 하느냐. 난 당신이 이렇게 가까이 있어도 내가 당신을 안 죽였다 라고 하니까 이제 사울이 그 당시에는 아, 내가 참 미안하다 하면서 울고 그랬지만 이렇게 사탄에게 이렇게 메어져 있는 사람들을 갚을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정말로 기름 부은 종이라서 죽이지 않겠다고 한 그런 결심. 다윗은 그런 기름 부은 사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름 부은 사울이기 때문에 사울 왕을 죽이지 않았죠. 그래서 그런, 만약에 죽였다면 어떻게 됐겠어요? 정말 이 다윗은 정말 하나님 말씀 앞에, 하나님 말씀 앞에, 하나님 말씀이 가라 하면 가고 서라면 서고 안 된다고 그러면 안 되고, 늘 하나님 말씀이 무엇이 원하시는 뜻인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가를 늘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사랑한 다윗은 만유의 주가 되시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지혜와 명철을 얻게 되었어요. 그리고 목동의 신분에서 정말 양이나 치고 이런 그 밤중에 양들이나 치었던 그런 하잘것없는 그런 직장, 그런 직업에서 스승을 능가하는 그 지혜와 그 명철함을 갖게 되어 가지고요. 그 이스라엘의 그냥 왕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부강하게 하는 그런 통치자로 이렇게 자기가 자리매김을 하게 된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사랑하는 자는 이 세상에 이름을 떨쳤던 어떤 위대한 학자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지혜를 갖게 되지요. 지금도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생명과 평안을 주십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쌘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살아서 우리의 영적인 그런 혼과 우리의 영적인 관절과 우리의 영적인 골수를 찔러 쪼개는 것이, 우리가 우둔해서 우리가 이렇게 우리가 잘 이렇게 게을러서 우리가 이렇게 잘 미처 깨닫지 못해서 이렇게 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읽으면 이렇게 말씀을 읽고 믿으면 우리의 모든 그런 우둔하고 이렇게 멈춰져 있는 우리의 영적인 그런 모든 그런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서 쪼개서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이렇게 앞으로 가게 하고 우리를 움직이게 하시는 것입니다. 자, 우리 다윗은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 입이 드리는 자원제물을 받으시고 주의 공의를 내게 가르치소서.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사오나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아 싸우나 나는 주의 법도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규례에서 떠나지 않았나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한 그 다윗이지만 다윗도 인간이기에 세상 것들이 안에서 밖에서 그를 유혹했습니다. 믿음의 길 가지 못하도록 방해한 것이죠. 그러나 말씀을 사랑한 그는 죄의 길을 피할 수 있었고 거짓 행위를 미워할 수 있었고요. 발을 금해서 악한 길로 이렇게 갈 상황에서도 가지 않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의 법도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나도 사랑하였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자는 자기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죽음으로 내던져버린 아버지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 은혜에 깊이 감사하게 되고요. 또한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아들 예수님의 순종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고난의 때에도 원망하거나 하나님을 에게 원망하거나 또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해주세요. 나를 좀 살려주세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는 기도했습니다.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어요. 그는 생명의 위협을 당하는 위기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그는 하나님의 공의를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의 공의를 따라서 살겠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는 압살롬의 그 아들 압살롬이 이제 아버지의 자리를 왕위를 찬탈하려고 이렇게 쫓아왔을 때에 그는 그냥 거기를 떠났죠. 왼발로 그냥 그 왕궁을 떠나서 이제 이렇게 기드론 시내로 막 도망가고 있는데 정말 시므이라는 그런 아주 베냐민 지파의 그 시므이가 와서 막 쫓아다니면서 막 저주를 하고 막 돌을 뿌리고 막 온갖 못된 짓을 다 하고 있잖아요. 저주와 막 악담과 막. 그런데 이제 그럴 때 자기가 정말 왕이고 또한 그 신하들이 다 있는데 그러한 상태에서 어떻게 다른 왕들 같았으면 거기서 그 시므이를 찔러 죽일 수 있는 상황이지만 이 다윗은 하나님 앞에 있었어요. 그냥 내버려 두어라. 하나님이 저를 통해서 나에게 이렇게 야단치시는 거라면 내가 달게 받겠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섰습니다. 그래서 그 시므이가 그에게 저주하고 욕설하고 퍼붓고 악담하고 이래도 그냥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은 거예요, 그것을. 그래서 자기의 그 모든 심판이 끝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렇게 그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어떠한 상황에서도 말씀 앞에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가 어느 것입니까? 내가 잘못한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만 하나님께서 기뻐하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공의를 놓고 이제 기도했습니다.
오늘날 영적으로 피폐해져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삶의 의미를 잃어버리고 목적도 없고 방향도 없이 공중에 그 날아가는 날아서 떨어지는 낙엽처럼 이렇게 그러한 인생들을 많이 봐요. 그래서 굉장히 본능적으로 이렇게 자기의 그 본능을 못 이겨서 죄를 짓고 또 어떤 목표도 없고 목적도 없이 이렇게 세상에서 살다가 성공을 하면 성공해도 너무나도 그 마음이 너무나도 허무하고 허망해서 자살해버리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너무나도 없어서 이렇게 자살해버리는 사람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피폐해져가는 이 세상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이러한 자들을 위해서 주님께서 오셨습니다. 이러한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이러한 자리에 있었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만나주셔서 이렇게 오늘도 이렇게 우리가 정말 비전을 가지고 거룩한 비전을 가지고 오늘도 이렇게 이 자리에 우리가 있게 된 것입니다. 자, 이사야서 26장 3절에 보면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저 이 말씀을 너무나도 좋아합니다. 믿음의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켜주신다는 거. 그럴 때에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 상황을 두려워하거나 그 상황을 피하거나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의 원칙을 따라서 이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왜? 심지가 견고하기 때문에. 어디에? 하나님의 말씀에 그 뿌리를 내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완전히 망하는 자리에 있게 둔다 할지라도 그것이 어디에 있어요? 그게 하나님 앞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나를 죽으라면 죽고 살라면 살고, 이렇게 하나님이 일으키면 일어나고 하나님이 쓰시는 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우리의 모든 우리의 생명의 키는 하나님에게 있으니 하나님께서 가라 하시는 대로 가고 서라 하시는 대로 서고, 이럴 때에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는 평강을 유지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다윗은 굉장히 피를 많이 흘린 사람이에요. 그래서 성전도 짓고 싶어도 하나님께서 너는 피를 많이 흘린 자니 너 다음 때에서 성전을 짓게 해라 그랬어요. 이렇게 피를 많이 흘리고 전쟁을 하였는데 전쟁에서 완전히 날마다 이기게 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얕보고 막 블레셋이 막 얕보고 쳐들어오고 막 온갖 그 주변 국가들이 이렇게 이스라엘을 얕봤지만은 그 모든 주변의 적들을 다 물리칠 수가 있게 되었죠. 그래서 이스라엘을 위대한 하나님의 국가로 건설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성경 역사에 길이 남는 왕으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왕으로 이렇게 세움을 받게 된 것입니다.
모든 시련과 아픔, 고난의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꿀송이처럼 달게 먹은 다윗은 이렇게 이 모든 자기를 이길 뿐 아니라 그 모든 하나님께서 크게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종으로 왕으로 세움을 받게 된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시련과 아픔과 고난의 때에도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여 꿀송이처럼 달게 먹은 다윗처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늘 묵상하고 늘 암기하고 늘 읊조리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는 지혜가 부족하고 너무나도 연약한 우리 인생이 우리가 아닙니까? 저도 오늘 이 단에 서기 전에도 하나님 이 미련한 자를 왜 세우셨습니까? 라고 기도했는데요. 우리 이렇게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너무나도 부족한 우리 인생인데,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하나님을 믿게 하셨고 또한 우리에게 이렇게 영적인 그런 눈을 열어주셔서 이렇게 영적인 비전을 가지고 세계를 향할 수 있게 하시고 또 우리가 왜 살아가는지 우리의 삶의 그 존재 가치를 알게 하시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는 날까지 우리의 생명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원하는데요. 그러려면 우리가 말씀 가운데서 정말 우리가 말씀을 지식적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또한 우리의 감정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우리의 전인격적으로 우리가 알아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이 나의 말씀이 되어지기를 기도하고 그 또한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모험을 하고 그렇게 살아보기도 하고 이러면서 그 말씀의 놀라운 그 은혜와 그 깊이와 넓이를 알아가는, 그래서 축복받는 그런 2019년 말씀으로 2019년을 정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연약한 저희들입니다. 주님, 연약한 다윗이지만 이 다윗을 주님께서 사랑하셔서 또한 이 다윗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주님을 사모하고 주의 말씀 앞에 섰던 이 다윗, 그에게 부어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주여 저희들도 아버지 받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저희들에게 이렇게 복음의 통로자로 저희들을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그 말씀에 아버지 하나님여 그 은혜와 그 깊이와 넓이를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게 하신 우리 주님, 이것이 우리에게 끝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도 아버지 주님 앞으로 이끌어야 되겠는데 주여 저희들이 정말로 말씀 앞에 깊이 아버지 저희들이 아버지 순종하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의 깊이와 그 넓이와 그 높이를 날마다 알아가게 하여 주시고 또한 저희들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2019년도를 주님께 맡겨오니 말씀 가운데 저희들이 아버지 승리하게 이 말씀으로 2019년도를 아버지 정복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합니다. 아멘.